요즘에 이제 가장 큰 이제 문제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그런 말 하거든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너를 이렇게 단수로 표현하지 않아요. 항상 너희 중에 공동체를 표현하거든요. 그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냐 그러면요, 우리는 구원이 대학을 합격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소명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견인까지 이 모든 과정이 영화로 들어가기 위한 인격의 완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격의 완성이 안 되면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영화의 관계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하나님을 믿는데 목사님에게 실망하고 교인에게 실망해가지고 도저히 나는 교회를 못 나갑니다. 그러나 집에서 혼자 예배를 드리고 혼자 책을 읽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오해하고 있는 게 뭐냐 그러면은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에 모셔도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인격으로 변모가 돼야 된다고요. 그 인격으로 변모가 되려면 누가 필요합니까? 나를 괴롭힌 자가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뒤에서 욕도 하고 뒤에서 나를 무시도 하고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뭘 한다? 인내하고 견인해 가는 거라고요. 그러다 보면 그 사람 어때요? 웬만한 상처를 받지 않은 건강한 자가 되거든요. 너희를 욕하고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은 무료로 너를 훈련시킨 조교다. 그것도 평생 동안. 진짜 중요한 것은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우리가 저기 부동산에 가가지고 부동산 사인만 할 때도 겁이 나서 사인을 잘 못해요. 내가 사기를 당할까. 그런데 이 부동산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중요한 구원에 대해서는요, 확인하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가장 큰 문제예요. 간주된 구원으로 구원받았겠지예요. 그건 저는 구원의 확신이 아니라 구원의 마인드 컨트롤이라 이렇게 봐요. 누구도 터치하지 못하는 상태로 돼버려요. 그래서 구원받아 쳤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죠. 음. 성화가 되지 않은 사람이 야, 나는 비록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지만 성화가 안 돼서, 이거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성화가 안 되면 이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거예요.
댓글로 당신의 기도를 나눠주세요.